눈성형은 10대부터 60, 70대까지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정말 대중화되어 있는 수술인데요. 그렇다고 해서 결코 가벼운 수술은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니크성형외과 공유택 원장입니다. 여러분, 눈성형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뭐가 있을까요? 바로 쌍꺼풀인데요. 우리가 쌍꺼풀 수술 후기 영상을 찾아보면 눈매교정 수술과 쌍꺼풀 수술을 함께 진행하는 것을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쌍꺼풀은 눈매교정과 함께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두 수술이 함께 진행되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수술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수술이 진행이 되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. 쌍꺼풀 수술은 눈두덩이의 쌍꺼풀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눈을 크고 또렷해 보이도록 하는 수술이죠. 실제로 눈이 작은 콤플렉스를 가진 분들이 많이 하는 수술이기도 한데요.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서구적인 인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 크고 시원한 눈으로 인상 역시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눈매 교정은 안검하수를 교정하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눈 뜨는 힘이 약해 이마 근육을 사용해서 이마 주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방지하게 할 수 있는 수술이기도 한데요. 어떻게 보면 두 수술이 다르면서도 어느 부분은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. 쌍꺼풀 수술은 이 눈꺼풀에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 눈을 크게 만들어준다고 말씀을 드렸죠. 쌍꺼풀만으로도 어느 정도 눈꺼풀 처짐이 개선이 가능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안검하수가 심한 경우, 그리고 저는 쌍꺼풀 라인이 보이는 게 싫어서 낮게 잡아주세요, 속쌍으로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쌍꺼풀만으로는 무거운 눈꺼풀을 개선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때 눈매 교정을 함께 한다면 원하는 쌍꺼풀 라인과 기능적인 부분 개선을 함께 얻을 수 있는 것인데요. 또 더욱 또렷하고 선명한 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수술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눈매 교정만으로는 또렷한 눈매를 얻기 어려울 수 있나요?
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눈매 교정만으로 또렷한 눈매를 얻을 수 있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습니다.
쌍꺼풀 수술로 또렷한 눈을 만들었는데 나이가 들어 눈꺼풀 처짐이 점점 나타난다면 눈매 교정만 진행해도 충분히 효과를 얻을 수 있나요?
어느 정도 효과를 얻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충분한 효과, 원하는 눈 모양을 위해 쌍꺼풀 재수술과 함께 진행하기도 합니다. 다만 수술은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과 진단을 거친 후에 수술 계획을 수립하고 진행해야 하는 만큼 원하는 눈을 어떤 수술을 통해 얻을 수 있는지 상담을 먼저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눈성형은 10대부터 60, 70대까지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정말 대중화되어 있는 수술인데요. 그렇다고 해서 결코 가벼운 수술은 아닙니다. 꼭 수술 결정은 충분하게 의료진과 이야기를 나누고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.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아이니크성형외과 공유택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